안녕하세요. 꿈나무 푸른교실 환경기자단 여러분. 저는 유튜브에서 안될과학이라는 채널에 참여하고 있는 과학 커뮤니케이터 궤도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원래 그린 인터뷰는 꿈나무 푸른교실 환경기자단 친구들이 과학이나 환경 분야의 전문가를 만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이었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2.5단계로 격상되면서 아쉽게도 친구들과 한자리에 모여 인터뷰를 진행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같은 공간에서 이야기하지는 못하지만 친구들이 영상으로 보내준 질문에 제가 답을 하는 형식으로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생생하고 꼼꼼하게 질문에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엔지니어링 꿈나무 푸른교실 제20기 환경기자단 연수중학교 이보영 기자입니다. 궤도님은 유튜브, 팟캐스트 그리고 책까지 집필하신 다방면에서 활동하시고 계시는 과학 커뮤니케이터라고 들었는데요. 과학 커뮤니케이터라는 직업에 대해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과학 커뮤니케이터는 쉽게 말해서 대중에게 다양한 과학 기술이나 과학 문화를 쉽고 재미있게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축구를 볼 때 축구 선수가 축구를 하는 걸 볼 수도 있겠지만 이 축구를 중계하는 해설이나 캐스터가 있는 걸 알 거예요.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실제 축구 선수인 경우도 있지만 축구 선수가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축구 중계를 TV로 보는 이유는 우리가 이 캐스터나 해설이 갖고 있는 다양한 소통에 대한 능력들, 재미있게 이야기, 축구 경기를 전달하는 능력들 덕분에 우리가 재미있게 축구 중계를 보게 되는 것이고요. 그 역할을 과학에서 우리 과학 커뮤니케이터들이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축구 선수는 아니지만 축구 중계, 과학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과학적인 내용을 대중에게 정말 재미있고 생생하게 소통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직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궤도님은 언제부터 과학에 관심을 갖게 되셨나요? 저는 중학생이 돼서 가장 어려운 과목이 과학이 되었거든요.
네, 어렵다는 게 사실 굉장히 재미있는 이야기인데 저 같은 경우는 중학교 때 저도 과학, 특히 우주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어려운 건 맞아요. 과학이 어려운 건 맞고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어려운 과목이라는 거, 이게 굉장히 나에게 어렵다는 거, 이거는 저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중요한 거는 이게 어렵냐 쉽냐가 아니라 과연 내가 이걸 좋아하는가, 내가 이걸 할 수 있는가, 내가 이걸 왜 해야 하는가, 이런 질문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중학교 때 선행학습을 하면서 뭐 대학교 교재를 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기 힘든 다양한 과학을 접할 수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저는 이 내용이 너무 어려웠어요.
이 어렵다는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는 과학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이 어려운 걸 혹시 내가 할 수 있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 내가 이 어려운 걸 좀 더 내가 혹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어려운 걸. 그래서 어렵다는 것은 전혀 장애가 되지 않고요. 어떻게 보면 그 어렵기 때문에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존재가 될 수 있는 거고, 네, 그래서 지금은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어려운 게 그 대중과 과학의 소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과학 소통, 과학 대중화를 위해서 네, 다양한 활동들을 지금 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20기 꿈푸 환경기자단 체질국제학교 성지영 기자입니다. 작가님께서는 과학과 환경이 어떻게 관련돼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뭐 굉장히 재밌는 질문인데, 그 환경 같은 경우는 뭐 간혹 뭐 지구를 살리자 뭐 이런 영역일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 사회적 환경이나 주변 사람들과의 환경, 그리고 혹은 뭐 우리를 둘러싼 다양한 환경들이 있겠죠. 지구를 살리자라는 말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인간 중심적인 이야기입니다. 사실 지구는 괜찮아요. 우리가 어떻게 하더라도, 우리가 환경 파괴를 많이 하더라도 지구 입장에서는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이 지구가 인간이 살기 안 좋은 환경으로 변할 가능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환경 문제라는 것도 결국 지구를 위한 게 아니라 인류, 인간이 살기 위해, 인간을 위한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한 측면에서 과학은 환경과 굉장히 많은 연관이 있죠. 왜냐하면 이러한 환경이 인간이 살기 좋은 환경이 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상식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곳에서. 이 상식적인 판단을 하게 만드는 게 저는 과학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주 상식적인 판단을 하게 되면, 과학적인 사실을 근거로 한 상식적인 판단을 하게 되면 우리를 둘러싼 환경들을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편리한 방향으로 개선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그리고 궤도님과 같은 과학 커뮤니케이터 분들은 사람들의 환경 인식을 높이기 위해 어떤 일을 주로 하시나요?
네, 결국은 저희도 이 환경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들기 위한, 어떻게 보면 상식적인 판단을 하기 위한 그런 걸 위해서 도움이 되는 다양한 과학들을 널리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과학자분들은 굉장히 많은 영역에서 환경을 위한 연구를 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쓰고 있는 플라스틱이 굉장히 많은 곳에서 환경을 파괴하고 있어요. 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최근에 이제 바이오매스를 기반으로 한 그 생분해가 가능한 플라스틱이 개발이 되고 있고요. 이거를 현재 쓰고 있는 플라스틱과 어떻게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을까? 과연 가능할까? 이런 연구를 많이 하고 있고, 이런 것을 과학 커뮤니케이터들은 어떻게 보면 대중에게 이런 것이 있다라는 걸 널리 알리죠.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걸 사용할 때도 이게 좀 더 친환경적이고 인간을 위한 방향이구나라는 걸 보고 판단해서 그러한 과학 기술을 접하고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다양한 뭐 신재생 에너지를 사용하는 부분도 그렇고요. 이런 것들을 연구해야 될 필요성, 그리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실생활에서, 생활에서도 정말 일상생활 중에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이런 가능성, 이런 것들을 과학 커뮤니케이터들은 널리 알리고 과학자들은 열심히 연구하고 있죠.
얼마 전 양자 물리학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내용 중 환경 또한 마음으로 컨트롤된다고 하던데요. 그게 양자 물리학적으로 가능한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양자 물리학적으로 맞는 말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 양자역학이라는 개념 자체가 워낙 어렵다 보니까 뭐 철학이나 뭐 인문학이나 사회학이나 다양한 곳에서 이 양자역학의 개념을 가져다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우리가 뭐 마음 먹은 대로 환경이 자동으로 컨트롤이 된다. 우리가 마음 먹은 대로 뭐 다양한 기운들이 우리를 도와준다. 뭐 이런 이야기들은 사실상 양자 물리학, 양자역학적으로 맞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과학적이진 않죠. 다만 중요한 거는 양자역학의 핵심 개념을 우리가 삶의 모토로 이용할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양자역학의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모든 가능성은 확률적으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정말 어려운 일, 실패할 가능성이 높은 일도 확률적으로 그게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즉 우리는 아주 아주 힘든 상황에서도 양자역학적인 사고를 하면서 그래도 이게 성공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걸 추진해 나갈 수 있는 거죠. 네, 그렇게 우리의 삶에서 양자역학적인 그 철학을 받아들일 수는 있지만 그게 과학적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잘 구분해서 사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환경 문제들을 이해하고 환경 보호 실천을 하기 위해서는 과학을 꼭 잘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과학을 잘 알고 있지 않다고 해도 다양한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환경 보호를 실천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과학이라는 건 결국 우리가 굉장히 상식적인 사고를 하게 만듭니다. 과학적 사고를 기반으로 생각한다면 그 결과는 대부분 상식적일 수 있고요. 환경 문제나 환경 보호를 실천하기 위해서는 결국 우리가 아주 상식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근거가 필요합니다. 그걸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과학적 사고, 과학 기술을 접하고 과학 문화를 접함으로써 우리가 과학적 사고를 할 수 있게 된다면은 똑같은 환경 문제나 다양한 환경들 속에서도 우리가 올바른 상식적인 결단을 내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과학에 대해 알고 있어야 되고 과학적 사고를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작가님께서는 어떤 과학자의 과학을 보는 관점에 대해 가장 공감하시나요?
네, 뭐 워낙에 훌륭한 과학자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물리학자 리처드 파인만이나 천문학자 칼 세이건 이분들이 갖고 있는 생각은 굉장히 아주 훌륭하죠. 대중과 소통에 굉장히 많은 힘을 썼고요. 이분들이 갖고 있는 생각 중에 한 가지는 만약에 어린아이나 뭐 아주 80살이 넘은 노인에게도 우리가 제대로 과학적 내용을 설명할 수 없다면 우리는 이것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 어떻게 보면 이 말은 우리가 그들에게 아주 아주 밀도 높은 이해를 바탕으로 그들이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하는 게 엄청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하는 것이고요. 이 말은 뭐냐? 대중과 소통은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해해서 어린아이나 노인이 이해할 수 있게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해하지 못해도 좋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과학적인 내용을 바탕으로 이야기할 때 항상 이걸 이해했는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그 버스나 지하철에서 이어폰을 꽂고 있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뭐 듣냐고. 그러면은 이 들은 내용이 음악일 경우에 보통 그거 좋아? 이렇게 물어보겠죠. 그럼 음악 되게 좋아? 이렇게 말을 할 텐데, 예를 들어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양자역학과 관련된 영상이에요. 그러면 이걸 보고 있으면 친구가 와서 너 뭐 봐? 했을 때 양자역학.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너 이해했냐? 사실 과학이라는 문화도 음악이나 미술처럼 우리가 문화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게 좋다 나쁘다의 가치 판단이 아니라 이것을 이해했느냐 안 했느냐, 이런 기준으로 지금 과학 문화를 바라보고 있어요. 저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과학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그 순간에는 굉장히 경이로움을 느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지 않을 땐 또 까먹는 겁니다. 이해하지 못해도 상관없어요. 오직 볼 때 이게 과학적으로 굉장히 많은 공감을 일으키고 이 문화적으로 소비가 돼야지 그게 굉장히 의미 있는 과학 문화 전달이라고 보고 있고, 물론 다음 단계는 이해로 가겠죠. 하지만 그 이해로 가는 단계는 아직 먼, 먼 미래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의 우리의 과학 문화의 현실은 어떻게 보면 과학에 좀 더 익숙해져야 된다. 네, 그래서 이해하는 것보다는 좀 더 익숙해지는 것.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관점은 칼 세이건과 리처드 파인만의 관점에 더해서 과학에 좀 더 익숙해지자. 그게 노인이건 어린아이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과학 커뮤니케이터로서의 꿈은 무엇인가요? 5년 뒤 궤도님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실 것 같나요?
예, 제 꿈은 인류의 진보입니다. 예, 굉장히 좀 웃긴 얘기인데, 예를 들어 아인슈타인이 특수상대성 이론을 처음 발표했던 1905년에 어떻게 보면 인류의 진보가 일어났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아주 위대한 상대성 이론이 등장을 했거든요. 이때를 인류의 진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특수상대성 이론, 일반 상대성 이론 같은 아주 세상의 관점을 바꿔버릴 만한 이론이 등장한 게 인류의 진보가 아니라, 이 이론을 전 세계에 있는 다양한 인류 대부분이 이해하고 익숙해졌을 때 저는 그때가 인류의 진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의 꿈은 앞으로도 다양하게 제가 갖고 있는 다양한 능력들을 통해서 지금 존재하는 과학기술, 계속 개발되고 있는 최신 기술들, 과학들을 바탕으로 끊임없이 대중에게 알리고 그분들이 이해할 수 있어서 인류의 진보가 일어나는 것이 제 꿈입니다. 그리고 아마 5년 뒤에는 개인적으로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고 팟캐스트를 하고 있고 책을 쓰고 있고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대중과 소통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러한 활동들을 하게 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냥 그러한 플랫폼들이 지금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저는 5년 뒤에도 어떠한 새로운 플랫폼이 등장하던 간에 그러한 채널을 통해서 저는 대중을 계속 만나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그 다양한 채널들 속에서 저는 여전히 과학 문화를 여러분께 즐겁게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 같습니다.
궤도님처럼 과학 커뮤니케이터를 꿈꾸는 꿈푸 기자단 친구들에게 앞으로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사실 과학이라는 것을 대중에게 알리고 과학 문화를 대중에게 전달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의 사회는 굉장히 엄격한 기준을 들이댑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친구들하고 뭐 편안하게 뭐 우유를 마시거나 좀 이상하긴 한데, 네, 친구들하고 우유를 마시거나 편안하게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뭐 연예인 얘기도 할 수 있죠. 뭐 스포츠 얘기도 할 수 있죠. 뭐 음악 얘기도 할 수 있고 TV 방송 얘기도 할 수 있고. 그런데 여기서 과학 이야기를 꺼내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면은 내가 어떤 소재를 꺼냈던 간에 그 소재가 틀리거나 맞았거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 소재가 얼마나 재미있는가의 영역인데 과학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과학 주제를 꺼냈을 때 다른 사람들이 이 과학이 옳았다, 글렀다, 혹은 그러니까 옳았다, 틀렸다 이러한 기준을 들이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과학 얘기를 꺼내는 게 어렵고 과학 얘기를 꺼내는 과정에서 혹시나 내가 실수를 하지 않을까, 빛의 속도가 초속 30만 킬로미터인데 20만 킬로미터라고 이야기하지 않을까, 이런 실수들에 대한 고민을 하게 돼요. 저는 이러한 부분들을 부담을 좀 덜어내셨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과학 커뮤니케이터를 꿈꾸고 있다면 어떻게 보면 내가 실수할 걸 두려워하지 마시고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이고 재미있는 비유를 통해서 대중에게 전달할 수 있을까. 그리고 혹시나 자잘한 실수들에 대해서는 그 실수를 보완하고 조금 더 정확한 최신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과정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겁을 내지 마시고 언제나 자연스럽게 지금부터 대중과 소통하는 연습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이제 과학자를 꿈꾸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축구 중계를 하는 분들, 해설이나 캐스터분들이 계시죠. 그리고 축구 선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놀라운 건 축구 선수 출신의 해설들도 꽤 많이 계세요. 굉장히 좋은 해설을 하는 선수 출신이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 그 과학 커뮤니케이터가 다른 사람, 다른 과학자들의 연구 내용을 바탕으로 대중과 소통하는 거 굉장히 의미 있습니다. 하지만 뭐 킵손 박사님처럼 내가 한 연구를 바탕으로 직접 내가 소통하는 건 훨씬 더 의미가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앞으로 과학자를 할지 과학 커뮤니케이터일지 모르겠지만 과학자가 된다고 해도 본인은 과학 커뮤니케이터로서의 자질을 갖춰야 하고, 그리고 과학 커뮤니케이터로서 자각한 뒤에 끊임없이 대중과 소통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과학자나 과학 커뮤니케이터의 꿈을 꾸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도 삶을 살아가면서 항상 과학적 사고를 하기 위해 상식적인 판단을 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되고, 그러면 이 사회는 굉장히 상식적인 사회가 되지 않을까.
네, 하지만 과학 communicator 많이 꿈꿔주세요. 훨씬 많이 필요합니다. 더 좋은 과학 communicator가. 네.
네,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유튜브를 통해 좋은 과학 콘텐츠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꿈푸 환경 기자단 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을 만나려고 저뿐만 아니라 이 삼성에서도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떻게든 만나게 해보려고. 근데 네, 이렇게 세상이 위험합니다. 네, 이 위험한 세상을 결국 과학자들이 또 안전하게 네, 지켜낼 거라고 보고 있지만 지금은 일단 우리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온라인으로밖에 만나게 되지 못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꿈푸 기자단이라는 이 이름을 기억을 잘했고 언제 어디서든 저를 만나서 제가 그때 꿈푸 기자단이었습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은 네, 뭐 다 해드릴게요. 뭐 뭐든지. 네, 아무튼 못 봐서 아쉽지만 앞으로 만나게 될 걸 기대하면서 네, 반갑게 인사드리겠습니다.